목포 유달산에 있는 해상 케이블카 승강장입니다. 이른 아침부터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로 북적입니다. 설레는 마음으로 캐빈에 오르는 탑승객들. 케이블카가 조금씩 속도를 내며 나아가더니 가장 먼저 목포의 옛 시가지와 유달산의 기암괴석이 눈앞에 펼쳐집니다. 북항에서 유달산을 거쳐 고하도로 향하는 해상 구간에 들어서자 섬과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150m 높이에서 바라본 다도해의 풍경은 마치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.
여기는 그 내륙과 바다를 갖다가 연결시키면서 그 목포 시내를 갖다가 한눈에 볼 수 있는 굉장히 좀 바닷바람도 참신하고 굉장히 그 새롭고 참신한 것 같습니다. 예.
생각보다 너무 아름답고요. 예, 통영에서도 타봤는데 통영하고 비교해도 목포 이게 길기도 하고 그러니까 view도 너무 좋고 괜찮습니다. 좋아요. <laughs>
목포 해상 케이블카의 승강장은 모두 3곳으로 55개의 캐빈이 설치됐습니다. 전체 캐빈 가운데 15개는 이렇게 바닥이 투명한 강화유리로 만들어져서 바다 위를 나는 듯한 짜릿함도 느낄 수 있습니다. 전체 구간을 오가는 데 걸리는 시간은 40분 정도. 각 승강장에 설치된 전망대에 오르면 목포 원도심과 바닷가 풍경도 오랜 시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900억 원을 넘게 들여 2년 만에 완성한 해상 케이블카는 서남해안 지자체 가운데 가장 먼저 목포에 들어섰습니다. 전체 길이는 3.23km로 국내 해상 케이블카 가운데 가장 긴 규모를 자랑합니다. 특히 짜릿함이 느껴지는 820m 길이의 해상 구간은 목포 해상 케이블카만의 자랑거리입니다.
목포 해상 케이블카는 사시사철 그리고 주간 야간에 볼거리가 다 다르다는 겁니다. 야간 특히 저녁 노을이 질 때의 그 풍광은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큼의 아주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바다와 그다음에 다도해 그리고 멀리 천사대교까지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.
공중에서 서남해안의 절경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해상 케이블카. 목포의 새로운 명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.